안녕하세요, 배사임당입니다. 오늘은 저희 여름 교복 바지가 될 아이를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. 지난 십일월 배사 또 싸 코너에 소개한 바지가 있어요. 에이치앤엠 스누피가 그려져 있는 그 바지인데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저 옷 샀어요! 이거 인데 이거 너무 좋아요. 기모도 약간 뭐 퀄리티도 있는 것 같고 에이치앤엠 치고 조금 비싼데 뭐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설명할 때만 해도 그게 제 인생 교복 바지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. 겨울이 백이라고 치면 한 구십팔을 그걸로 이제 피부같이 이제 그걸 입다가 이제 서랍에 고이 모셔놓고 가을에 만나자 인사를 하고, 제가 뉴발란스에 이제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고무줄 바지인데 이제 뉴발란스고, 제가 아디다스, 나이키, 뉴발란스 뭐 약간 그런 대표적인 스포츠웨어 전문점을 꽤 많이 갔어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걸 요거를 딱 골랐어요. 처음 입었던 날 친구에게 이거 샀는데 너무 괜찮지 않아? 이거 예쁘지 않아? 이거 내가 컨텐츠에 이거를 할 때 이거 약간 교복 바지가 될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을 때 혹시 너 까만 팬티 입었니? <laughs> 어, 너 어떻게 알았어? 그래서 좀 까맣게 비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.
어, 진짜?
안에 안감이 없었더니 팬티 색깔이 조금 비치듯이 나와요. 그래서 까만 팬티를 입으면 안 되겠구나.
브라봐.
아니 지금 제가 하얀 팬티를 입었습니다.
아, 스킨 톤을 입어야 되겠다, 그러면.
어, 스킨 톤이나 화이트나 약간 그렇게 브라가 비치는 거는 그냥 그럴 수 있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팬티는 조금 약간 꼴보기 그래요.
음, 과감해. 그거 좀 봐.
그래서 요 바지 색깔이 일단 첫 번째로 노란색이 너무 예뻤고, 여기에 이제 뉴발란스라고 무심하게 톡 브랜드가 이렇게 다른 컬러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지금 쨍한 노란색이 제일 예뻐가지고 노란색으로 구입을 했답니다. 끈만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바스락바스락거리는 느낌이거든요.
음, 주름도 안 생기고 편하고, 그치?
어, 엑스 스몰 입었더니 길이가 더 올라가더라고.
음, 그치.
어, 그래서 너무 또 짧아지면 뭔가 부담스러우니까 제가 요렇게 했고, 아무튼 저는 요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요거 이제 진짜 교복 바지처럼 입어야지 생각을 했어요. 진짜 많이 입었어요. 공원에 가야 되겠다, 산책을 가야 되겠다, 등원을 가거나 밖에 나갈 때는 요 바지를 엄청 잘 입었다. 근데 요 바지를 좀 스타일리시하게도 입고 그냥 평범하게도 입어야 되는데 그걸 어떻게 보여드릴지 제가 요렇게 저렇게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조금 멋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?
음,
샤넬백을 일단 들었고 위에 트위드 자켓을 했습니다.
음,
요거는 이제 배사 또 싸에서 조금 더 깊이 딥하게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영어가 이렇게 잘 나온다. <laughs> 색깔이 노란색이다 보니까 여기 너무 알록달록하게 들어가면 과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니까 요 위에는 그냥 네이비 톤으로 하고, 이제 하지마 피디가 요거를 또 신발을 공교롭게 신었길래 지금 이 룩에 딱이다 싶어가지고 신었어요.
음, 음,
그래서 제가 얼마 전부터 아예 스포츠웨어랑 차려입은 느낌이랑 같이 레이어드 했을 때 되게 멋지잖아요.
음,
인스타나 이런 사진 봤을 때도 되게 멋진 사진들도 많고, 그래서 저도 이렇게 트위드랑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. 근데 이게 약간 애매한 게 뭐냐면 계절을 탄 게 그래요. 이렇게 밑에는 너무 여름이고 위에는 약간 이래서 눈여겨보고 있다가 아, 오늘 날씨다, 약간 흐린데 날씨가 따뜻하다 그럴 때 입고, 이거 이제 트위드는 약간 벗어줘도 되니까 이렇게 저는 입는 걸로 하도록 할게요.
음,
첫 번째 룩이어가지고 이렇게 과하게 조금 꾸몄는데 제가 진짜 편한 룩이랑 다시 한번 입어볼게요.
음.
제가 그냥 이 바지 진짜 아무렇게나 입어도 되잖아. 그냥 이거 뭐 트레이닝복인데, 근데 저는 요거를 외출용으로 좀 스타일리시하게 짤막한 니트에 요렇게 입고 요거 가방 입고, 요거는 이제 길트프리에서 저한테 제가 길트프리 얘기를 많이 했더니 요거랑 가방 조그만 거 하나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요것도 있고, 요거는 이제 가볍게 이제 마트 같은 거 갈 때 요렇게 니트에 요렇게 입고 요렇게 조그만한 거 그냥 요런 거 하나 맸을 때 감각 감각 하여튼 저 요렇게 입고 요렇게 해서 이렇게 가까운 동네를 가는 거죠.
음.
뭐 하여튼 나들이 갈 때도 너무 좋을 것 같아.
예뻐, 예뻐.
어, 뱃살 많으신 저 같은 분들은 옆구리 조심하면 될 것 같고, 조금 길이 내려오는 니트랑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바지를 뭐 어떻게 데일리로 많이 입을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아무렇게나 생각한 대로 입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룩 하도록 할게요. 이게 그냥 제 원래 찐 룩이지.
<laughs> 찐, 어.
그냥 슬리퍼 신고 어, 회색 sweat 없는 집은 진짜 없잖아. 요가라든지 운동 갈 때 이렇게 그냥 입으면은 어 예쁘네 이렇게 하겠지. 저한테 사실 요거랑 검정색 나이키 쇼츠가 하나 더 있어요.
음.
여름에 번갈아 가면서 입으면은 딱 될 것 같아. 이런 거는 또 물놀이 같은 거 갈 때도 물속에 들어가도 금방 마르지 않아요? 진짜 그냥 툭툭 털면은 마르는 거고, 진짜 그냥 편하게 등원, 하원, 마트, 친구랑 뭐 카페에서 차 마시는 거, 운동 가는 거 뭐 다 되는 룩.
음. 음. 진짜 one mile look이라 하나?
어, 신발도 이제 드디어 쪼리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. 이제 쪼리 신고 이렇게 해서 운동 갔다 오는 거지. 남편들도 약간 상의가 약간 칙칙하고 약간 그런 뭐 회색, 무채색이 많으니까 바지에 포인트 하나 주면은, 그래서 내가 바지 되게 컬러 들어간 걸 좀 좋아하거든요.
음. 음.
내가 노란색 더 쨍한 치마 바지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되게 활용하기가 좋아.
음. 음.
아, 맞다. 올해 트렌드가 노란색이 뭐 유행이라고 뭐 했으니까.
그 회색이랑.
그러네. 뭐 좀 아는 사람이 되는.
어.
어. 우리 피디가 싫어하는 룩입니다. 자, 저는 너무 샤넬 까만 클래식 이런 거를 사야 되고, 나는 시즌백을 좋아하는 사람이고 약간 그런 것 같아.
아, 룩은 아니야. 룩은 이뻐.
감각 있어 보이지?
응.
근데 특별히 아이템이 튀는 아이템이 이거 말고는 별로 없어.
응.
이거는 사실 지금 내가 약간 재미있게 입으려고 입은 거지.
응.
이렇게 가볍게 입고 여행을 갔을 때, 뭐 예를 들어 해외에 갔을 때도 쇼핑을 가잖아.
하와이 느낌이야. 하와이 쇼핑센터 갔을 때 이 느낌인데?
그 추우면도 요거를 그냥 위에 입고, 하와이나 마카오에서나 약간 그런 휴양지에 갔는데 명품 쇼핑을 <laughs> 하러 갈 때 이렇게.
어. 해외 가서, 어. 어. 맞아.
지금 네 가지 룩이 나오지 않았습니까?
응, 응,
자, 이제 다섯 가지 이제 정점을 찍는 걸로. 약간 레고 느낌이잖아. 세상 온 천연색이 다 들어있어.
어. 어.
빨강색만 들어가면 진짜 사색 신호등이야. 여행을 갔다 그랬을 때 이제 신랑이 이걸 입었을 때 조식 먹으러 가거나 저녁 산책할 때 툭 입는 룩.
음. 입어주시고. 어.
가방으로 살짝 눌러줬지. 요거 이제 보테가베네타. 난 이런 거 되게 좋아. 막 알록달록한 거. 그래서 내가 이 바지를 입잖아. 그럼 우리 신랑이 이 티를 입어. 그럼 우리 애는 주황색을 입어.
음.
온 집안 식구들이 색깔 하나씩 포인트를 다 줘.
꽃밭이야?
어, 지금은 그게 예쁜 것 같아. 자, 이렇게 저는 입고 그냥 가벼운 산책이나, 어차피 지금 우리가 어디 멀리 못 가니까 친정 갈 때도 이렇게 입으면 되는데, 이게 이제 우리 신랑 옷이라는 점.
음. 음. 이렇게 입고 자전거 타러 가보면 너무 재밌겠다.
오, 자전거 너무 좋지. 내 팔아먹은 자전거가 갑자기 생각나네.
이렇게 입어도 너무 캐주얼하지 않으면서 잘 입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.
음,
친정 갔을 때도 바닷가 산책한다든지 그냥 어, 카페 같은 거, 여기 이제 회색 가디건 같은 거 있으면 회색 가디건 하나 그냥 이렇게 목에 걸쳐주고 실내 같은 데 들어갔을 때 추울 때 옷 딱 입어줘도 되고, 이거 그냥 좋은 것 같아.
음, 음.
지금 사러 갈래요? 뉴발 go go!
고고!
어! <laughs> 이 바지 너무 괜찮은 것 같아. 진짜 그냥 주구장창 이런 거 두 개 갖고 씻고 벗고 해서 올여름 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나중에 가을 되면은 색깔 약간 아이보리색으로 연해지는 거 아니야?
어, 빛바랜 느낌이 될 것 같아. 후들후들한 검정 자켓이랑 이런 거 딱 입어주면 너무 멋지지. 짱이지. 짱 먹는 거지. 자, 그러면 오늘 이제 뉴발란스로 또 이렇게 입어보았습니다. 오늘 저랑 또 함께 해주신 우리 백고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제가 봄이어가지고 여행 얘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 이 시국에 여행 얘기하는 게 참 조심스럽습니다. 우리가 지켜야 될 선 다 지키면서 그 안에서 멋도 내고 콧바람도 쐬고 쇼핑도 하고 그런 나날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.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뉴발란스 연락 좀 주세요.
너무 어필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래? 너무 꿀벌이지 않아?
어, 꿀벌 같아.
꿀벌.